서울특별시 강남의 어느 한 건물.
빵야 빵야. 어.
네, 피디님.
허치님 호요버스 아세요?
호요버스요? 네, 원신회사 아니에요?
거기서 광고 들어왔어요.
진짜요? 제가요?
젠레스 존 제로? 어? 메이드도 있다고? 와, 이건 꼭 해야만 해.
아, 다 튀었잖아.
주인님 안녕하세요. 주문하신 메뉴입니다. 맛있어지는 마법을 풀어드릴까요? 주인님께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사랑이 담긴 하트를 드릴게요.
야, 저리 비켜! 이 메이드는 뭐야?
너희 때문에 추가 근무하게 됐잖아.
And now, even if there are always worries you can't hide, I'm by your side.
안녕하세요, 하트입니다. 반갑습니다. Hi hi hi. 오늘 제가 무슨 게임을 할 것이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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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호요버스의 신작게임 젠레스 존 제로의 광고를 받았습니다. 우와! 박수! 젠레스 존 제로가 어떤 게임인지 잠깐 얘기를 해드리자면 아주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이고요. 액션이 진짜 시원시원하다고 하고 피씨랑 모바일, 플스까지 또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다양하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젠레스 존 제로 공식 페이지예요. 딱 들어가 보면은 정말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우리 뉴비들도 뽑기 해볼 수 있게 백팔십 뽑기가 가능한 무료 뽑기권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서 플레이를 하시면 혜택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긴 말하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오호! 와, 어, 멋있는데? 아, 이렇게 시작이 되는군요.
일단 전진.
공동구역에 지금 내려왔어요.
빨리 나타나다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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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스킬 빵! 어, 나 좀 하는디?
화려해서 좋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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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봐. <laughs> 신나는데? 자, 일단 뽑기를 해볼까요? 옐렌이라는 친구가 엄청 좋은 캐릭터로 알고 있거든요. 얘도 메이드네? 어, 메이드! 메이드 캐릭터가 은근 있는 것 같아. 사실 우리 광고주님께서 나한테 왜 광고를 준 걸까? 막 고민을 해봤어. 내가 얼마 전에 그 애교 메이드 <clears throat> 그걸 혹시 보셨던 걸까? 왜 메이드 캐릭터를 <laughs> 그거는 아니고 사실 오늘 이제 소개할 캐릭터 이 엘렌 조라는 캐릭터가요. 아주 좀 은밀하고 좀 비밀스럽게 막 이중 생활을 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 뽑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이 도파민 뿜뿜 터지는 뽑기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잠깐만 A, B. <laughs> 처음 뽑기에 만족할 수는 없죠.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방금 전까지는 연습 게임이었다. <laughs> 들어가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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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진짜? 와 뭐야! 미쳤다. 바로 나오잖아요.
드디어 만났네요.
와!
메이드장 리나가 모시겠습니다.
<laughs> 메이드장이 나오셨어요. 나 그래도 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엘렌을 뽑아야 되거든요. 엘렌 뽑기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자!
A few.
이제 나왔으면 좋겠는데 충전 많이 해놓길 잘했다고? <laughs> 나와야지! 나와 주세요! 와! 오래 기다렸어요, 주인님. 엘렌조 나왔다! 이거다! 근데 너 꼬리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원하는 캐릭터가 나왔으니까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죠. 좋았어. 이 되게 귀찮다는 표정. 뭔가 세진 것 같은데? 후!
멀리 안 가요.
시원시원하구만. 반격이에요. 전문가라고 내가. 내가 바로 전문가다. 가차 전문가. 가차 전문가라고 하지 마세요. 전투 전문가라고 해주실래요? 주인님, 맛있는 오므라이스 나왔습니다. 센데? 아이, 신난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일단 실제 게임 해보니까 스토리가 되게 탄탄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스킬들이 화려해서 또 볼맛도 있는 것 같아. 앞으로의 전개가 궁금하시죠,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게임은 젠레스 존 제로 광고는 여기까지! 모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